미치겠 이 새끼가 이거 진짜.
이제 진짜 좀 빠른 거 좀 타보자. 스포츠카 같은 거.
그건 스포츠카가 아니야. 량카지. 양카라니 이 사람이. 못 들었지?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이 새끼야. 정신 나갔어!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너 일로 오세요 이 새끼가. 싸가지 없게. 대가리 대가리 라가리 아우 안 움직여 이 새끼. 아우 참기. 어깨 나갔어. 아, 신호 바뀌었으면 가야 될 거 아니야. 핸드폰 쳐보고 있어 이 새끼가. 아, 그 성질 급한 새끼 금방 갈게 임마. 어지간히 못 치네 그거. 아무튼 이 갤로퍼 타는 새끼들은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. 일로 와 이 새끼야 너. 아이 새끼. 뭐 갤로퍼? 이 새끼 말하는 싸가지 보세요. 너 일로 오세요 이 새끼야. 대가리 대가리 라가리 엘보 뇌신권 뇌신권 뇌신권. 이어서 사장님 나이스 샷 박세리.
미치겠 이 새끼가 이거 진짜.
아, 저 꼬락서니 봐라 저 꼴통 새끼. 아유, 저 안에서 고생 한번 했다 이 새끼야. 아유, 하나 물어. 너나 먹어 이 새끼야. 임마 이거 월미도 GS에서 산 육개장이야 이 새끼야. 아까워 죽겠네 그냥. 아유 진짜 더러워가지고 자식이 진짜. 지프 있잖아요. 요거는 제가 좀 아, 또 박아놨어요. 아, 짤짤이 400원만 500원만 가져가서 제가 미니쉘 하나만 빨도록 하겠습니다. 1,000원짜리가 지금 한 7장 있는데 10,000원짜리가 3장, 아, 2장 있습니다. 제가 한 장만 살짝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15,000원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118동 503호 최선덕 사장님! 돈 빌렸으면 돈 갚아 있어, 새끼야! 남의 돈 꼬갔으면 갚아야 될 거 아니야! 118동 주민 여러분! 우리 최선덕 사장님 때문에 저희 처자식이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! 주말인데 시끄럽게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! 정신 나갔어 임마? 아, 나 잠 다 깼네 진짜. 빡 돌아 죽겠네. 이 새끼가 그럼 네가 대신 쳐 갚든가 임마! 이 새끼 뭐야 이거? 아, 배고픈데 뭐, 야, 이거 뭐 차 뭐야 이거? 페라리 레라리야 이거? 대박인데 이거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짜증샷 한번 해야지. 까오 좀 잡아야겠다. 아우 뒤진다. 후. <laughs> 야, 이거 아우. 아, 아저씨 지금 장난하세요? 왜 남의 차 찍고 난리? 왜 남의 차 찍고 난리 아저씨 환장해서 돌았어? 아, 지나가다 그냥 한번 찰칵 한번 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 지금 남의 차 찍는 게 뭐 공중 도덕인가 그거 한 일이에요 그게? 에? 지금 나 기분 나쁘니까 사과하라고 나 사과할 새끼야! 아이 사지도 못하는데 이 새끼 한번 찍어보자! 아우 잘 찍으셨네요. 아우.
요놈이 따끈따끈한 신상이거든. 브랜드가 브랜드라 그런지 런날이 비싸요, 리브랄. <laughs> 아, 좋아. 역시 명품이 좋긴 좋아. 시벌. 시커먼 게 론날이 안 보여요. 예. 자, 네 선물. <laughs> 뭐예요 이거? 선글라스 하나 사면서 샀다. 참 이거 짝퉁이구만 또 이거. 짝퉁? 야, 이 리방새야, 이거 품질 보증서도 다 있는 거야. 야, 다 봐봐야 한번. 아이, 됐으니까 치워 이 새끼야. 티 나냐? 깔쌈 뒤지는 트렁크 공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우후! 너무나 넓잖아요. 우리 차주님께서 선물을 준비하신 것 같은데, 아, 이거 뭐 파이프를 준비했어요. 파이프로 뭘 하냔 말이에요 진짜. 근데 잠깐만요, 대박입니다. 우리 차주님께서 저한테 이런 wrapping지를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. 깔쌈 색깔 뒤진다에 전 그냥 튀겼습니다. 나 있다! 나 있다, 나 있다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뛸 수 있어, 뛸 수 있어, 뛸 수 있어. 어어? 아, 보행자 신호잖아, 이 쌉새끼야! 아, 이 새끼 말하는 싸가지 보세요. 형한테 그러지 마라. 형은 기분 나빠서 패고, 말처 안 들어서 패고, 어떤 새끼 면상 봤는데 마음에 안 들어? 그냥 이유 없이 패고, 그렇게 해서 첫 맞은 새끼들이 안자번호로 사열종대 연병장 두 바퀴야. 세 바퀴인가? 네 바퀴 맞다. 이 새끼가 뒤져, 뒤져! Let's go! 다금발에 도다리 노! 형님 한 번만 봐주세요. 아, 살고 싶다. 셀토스발의 트렁크 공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, come on! 우후! 트렁크 공간을 공개했는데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? 그럴 땐 바로 대가리, 대가리, 라가리, 초풍, 초풍, 구독과 좋아요 안 뒤졌다. 바로 여기서 할보까지 또 안 뒤졌어. 도와줘 킹스맨 베이비! 후! 내가 벌을 줄 테니까 달게 받아라. 야, 쟤 좀 어떻게 해봐. 회장님 앞에서 쪽팔려 죽겠잖아 임마. 형님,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. 그래? 해봐. 이건 기회야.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. 자, 가자. 뒤져 이 새끼야. 지랄한다, 지랄해. 기사님 오라이 오라이. 오케이, 여기까지 됐습니다. 자, 거의 도착지에 이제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 인사 한번 드릴게요. 가이드 라진성입니다. 자, 우리 아드님들께서 돈을 좀 많이 주셨을 거예요. 그 돈 뭐 저희가 살짝만 눈탱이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실 제품은 뭐냐면은 요 담요가 되겠습니다. 여기 자수정이 처박혀 있어가지고 아침에 잘 때 진짜 개운하게 일어난다고요. 대가리에 전자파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. 사실 분들 편하게 손만 들어주시면 제가 애기들 과자 가격 있잖아요. 한 200만 원씩밖에 안 하니까 가볍게 한 10개만 팔아볼게요. 저도 좀 먹고 살게요. 예, 예. 저요.
아, 가이드 양반 나도 하나만 부탁할게.
예, 제가 살게요. <laughs> 제가, 어이구, 좋아 보이네.
예, 가이드 양반 말 잘하네.
제가 살게요, 제가. 예. 아, 이거 시끄러 죽겠네. 뭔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우리가 놀러 왔지. 그거 뭐 제품 사러 왔어요? 잠깐만, 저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은 저 라진성이지. 이 사기꾼 새끼야. 아! <laughs> 눈탱이야.
아, 야, 신호 온다. 야, 싸웠다. 여기가 화장실이야 뭐야 이 새끼야. 아유, 이 새끼가. 야, 깝치다 골로 가는 수가 있어 이 새끼야. 담배 하나 줘 빨리. 아, 이거 손 모가지 꺾고 그래요 또. 아이씨, 불도 좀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장난. 이 새끼가 쳐 돌았나. 너 나 한 번만 더 건드렸다. 너 불 제대로 붙여 이 새끼야.
피똥 싼다.
어딜 라진성한테 싹 바가지 없는 새끼가. 뒤져 뒤져. 대가리 나가리 엘보 백스핀 뒤져 이 새끼야. 아우, 완판지 뒤진다. 누군 시간 쳐 남아 돌아서 유턴 기다리나 이 정신 나간 새끼가. 넌 뒤졌어 이 새끼. 일로와. 미쳤어 이 새끼야. 이 새끼 사람이 공중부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 내가 먼저 돌았잖아. 내가 먼저 돌아낼 거야 이 새끼야. 뒤지고 싶어? 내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보복운전은 아니지 이 새끼야. 한 번만 봐주세요. <laughs> 늦었어 이 새끼야. 내 눈. <laughs> 아니 차를 개 그지같이 쳐대면 어떻게 하시란 얘기야. 지금 차 빨리 빼주세요.
술이 좀 과하셨나 보네요. 다음에 다시 통화하죠.
아니 누가 술을 처먹었다고 그래. 지금 그냥 빨리 차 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.
왜요?
아이 내가 지금 촬영해가지고 영상 업로드한 다음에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받고 대댓글 해야 된단 말이야. 이 빌어먹을 아줌마야.
단어 선택이 좀 과하신 것 같네요. 그런 식으로 사람 자꾸 툭툭 건드리면 저도 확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.
아니 쌉소리 드랍도 쳐 여물고요. 빡돌면 앞에 나와서 차 빼고 면상발이 보고 얘기하시면 될 거 아니야. 할보 꽂아버릴라 그냥.
말투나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어디서 조폭 행사나 하시는 것 같은데요.
누가 조폭이에요? 에? 나 전문 유튜버 차량 전문 유튜버 라진성이 알아요?
아, 저 그리고 이빨 좀 자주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입에 걸레를 물고 살아서 그런가.
이 아줌마 말하는 싸가지 보세요. 아줌마 그냥 그대로 계시고 내가 골프채를 아줌마 차 사이드 귀때기 조사버린 다음에 앞쪽으로 타이어 다 빵꾸 낼 거 알겠어요? 그대로 계세요. 짝짝짝짝짝.
여보세요?